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멋지게 주말 보내고 계십니까? 어, 오늘은 또 좀 오래된 소총이 있는데 이게 소총과 산탄총 같이 되어 있는 콤보거든요. 예, 좀 자주 안 보이는 거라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하고 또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Savage Model 이십사고요. 제가 또 제대로 모르잖아요. 모르니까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천구백삼십팔 년부터 생산을 시작했다 그래요. 여기 밑에 게 사백십 샷건이고요. 이거는 이십이 롱 라이플, 그러니까 이구경 소총이고 그래요. 요 콤보예요. 두 개짜리 콤보고 수직 쌍대고요. 좀 오래됐고 아마 요거는, 요거는 새 걸로 갈은 것 같아요. 아마 요거는 오래된 것 같은데 요 나무 봐서는 되게 오래된 것 같고 요거는 새로 좀 갈은 것 같아요. 깨져서. 자, 요게 어떻게 하냐면은, 어, 천구백삼십팔 년에 생산을 시작해서 이 차 대전 때는 미 육군 항공대에 만 오천 정을 팔았대요. 이게 뭐냐면 서바이벌 총으로. 그리고, 어, 천구백, 어, 천구백삼십팔 년도에 생산을 시작해서, 어, 그리고 이천십 년도에 생산을 중, 중단했다 그래요. 모델 이십사가. 요거, 그러니까 요건 중단된 제품이고요. 여기에 전장이 어떻게 되냐면은 백 센티미터예요. 삼십구 점 오 인치고요. 총열의 이십사 인치, 그러니까 육십일 센티미터예요. 요렇게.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약 세 번 돼요. 약 세 번 되고, 무게는 삼 점, 어, 삼 점 영 킬로그램, 그러니까 삼 킬로그램 되고요. 육 점 육 파운드예요. 근데 제가 지금 이거 청소를 해볼까 생각하는데, 좀, 왜냐하면 여기 되게 더러워요. 녹이 좀 서른 것 같고, 물론 이거 팔려고 지금 얘기를 했는데 오늘 손님이 와서 물어보길래 어, 이거 있다 그러니까 사겠대요. 그래서 아마 내일 팔 거예요. 내일 찾으러 오기 전에 제가 이제 대충 청소를 한, 한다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청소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또 빼내야 되거든요. 저도 이거는 처음 해봐요. 그러니까 이거 뭐 제대로 할 수 있는지 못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시도는 한번 해봐야죠. 뭐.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한 삼 개월, 사 개월 전에 백 달러 주고 대출을 해 갔거든요. 그런데 사람이 안 나타나요. 그럼 어떻게, 저는 청소해 또 팔아먹어야죠. 그런데 이거 제가 대충 검색을 해보니까 오, 이게 제법 비싸요. 지금 내가, 내가 지금 이거 칠백 달러에 판다고 돼 있어요. 백 달러에 샀는데, 오, 이거 어떻게 빼나? 분명히 이게 빠져야 되는데.
어, 잠근 상태에서 빼야 되겠구나. 또 불안하네요. 제가 빼는 것도 되게 불안해. 아, 이게 스프링이 되게 빡빡하게 되어 있구나. 일단 뺐거든요. 빼고 요거 분해를 해서 총열을 닦아 보겠습니다. 먼저 총열은 또 사천 샷건은 또 꼬질대로 쑤셔서 닦아야 되거든요. 아마 녹이 좀 슬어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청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뭐 많은 그 끄름이 안 나는 거 보니까 별로 그렇게 썩 더럽진 않은가 봐요. 일단 요 한 종류 먼저 시작하고 또 토, 어, 이십이 롱 라이플은 또 따로 청소할까 생각합니다. 이건 빼내고 요거밖에 없거든요. 제가 청소할 수 있는 게. 그냥 이거는 거름만 닦아내는 것 같아요. 제가 뭐 깨끗이 청소할 그거는 안 되고. 오케이. 지금 내가 볼 때 사천은 다 됐고요. 자, 이제 이십이는 요걸로 하니까 이게 총열을 오픈해 놓으니까 이거 아마 청소하기 쉬울 것 같아요. 여기서 그냥 바로 집어넣으면 될 거니까. 이런 식으로. 예전에는 그 다른 거 할 때는 그 뭐예요, 그 막 공간이 없어 가지고 좁아서 청소하기 참 힘들었는데 줄을 집어넣기가, 이건 아마 빼놓은 거기 때문에 편할 것 같아요. 어, 나왔어요. 여기 여기 나왔으니까 요거 잡아당기면 되겠죠. 뭐. 일단 잡아당기면은 청소가 되겠죠. 오케이. 아마 한, 한 두 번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게 훨씬 더 편하네요. 예전에는 그냥 꼬질대를 쑤시고 이런 거 하니까 힘들고 시간도 없고, 아니 시간보다도 여기 들어가는 그, 그 헝겊 쪼가리로 안에 청소하고 이런 게 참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뭐든지 배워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영상을 보고 아, 이건 나도 하면 되겠다 싶어서 배웠거든요. 오케이, 이 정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스틸 울에 기름칠 해가지고 총열을 좀 닦아주면 되거든요. 닦고 하면 녹이 좀 나올 거라고요. 이게 녹이 누렇게 나오네요. 이게 골동품이라 가지고요. 이게 아마 상태가 좋으면 아마 천 달러가 넘을 거예요. 구하기 힘든 거기 때문에 그런가 봐요. 저는 그것까지는 자세히는 모르는데 그 대충 검색하니까 제법 비싸더라고요. 그래도 요거는 상태가 조금 안 좋으니까 지금 칠백 달러 판다니까 그냥 흔쾌히 사겠대요. 왜냐하면 구하기 힘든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등산 가는 사람들이 참 좋아해요. 등산 갈 때 이렇게 이렇게 분해해 가지고 가면 부피가 얼마 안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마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거 보세요. 녹, 녹이 이렇게 잔뜩 나와요. 그러니까 뭐든지 관리를 잘했으면은 참 이것도 가격을 제 가격을 받을 텐데 보통 사람들이 그냥 싸구려니까 대충 마구잡이 사용하거든요. 그러니까 가격이 떨어지고, 그래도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는데 뭐 이 사람들은 뭐 그냥 대충 그냥 백 달러에 그냥 팔다시피 한 거죠. 그러니까 팔고 안 찾아가니까 파는 거나 마찬가지죠 뭐. 요 기름칠 조금 해주면은 나중에 그 빼낼 때 좀 편하겠네요. 요 스프링하고 이런 데를. 예. 저도 요거는 처음 빼봐요. 처음 해보는 거예요. 오케이, 일단 요 부분은 되었으니까, 오, 이거 끼우는 것도 또, 끼우는 것도 지금 제대로 잘 모르고 있어요. 뭐라? 어, 요렇게 되겠네요. 여기도 누르, 누르는 걸로. 아닌가? 어, 여기 들어가고 먼저 들어가고 해야 되겠구나. 잠깐만, 여기도 닦아야겠네요. 아, 제가 이렇게 엉성해요. 저도 이것도, 이건 진짜 이거 처음 청소해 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인터넷에 뭐 본 것도 아니고 그냥 하거든요. 오늘은 대충 하면 되겠다 싶어 가지고 어, 이것도 그 기름칠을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저는 이래저래 한국 분들이 많이 하지 못하는 거 저는 경험해요. 이건 청소하고요. 이런 것도 또 종류도 여러 종류고. 그러니까 그게 제 장점 같아요. 제가 앞으로 언젠가는 또 좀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런 날이 오겠죠. 그런 날을 기대하면서 대충 지금 엉성하지만 해봅니다. 오케이. 이게 아마 먼저 이게 들어가고, 들어가고 이걸 조립을 해야 되나 봐요. 오케이. 그런데 제가 볼 때 이게, 이거는 필요가 없는데, 상태가. 아, 여기 나사가 있구나. 오케이. 나사가 있네요. 내가 없는 줄 알았거든요. 오케이. 요거 조립해 놓고. 오케이. 다 됐습니다. 청소 다 했고요. 이거는 어떤 거냐면 여기 사천 산탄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이 점 오 인치도 있고, 요거 삼 인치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 위에는 요게 이십이 롱 라이플 요거 들어가요.
오케이, 오늘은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어, 여기다 탄을 넣고요. 한 다음에 제끼고, 내가 볼 때 이거 위에를 쏠라 그러면 요거 위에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밑으로 하려면은 여기를 제끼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요렇게 하면은, 어, 위에 거 되든지 밑에 거, 이게, 요게 조정하네요. 요렇게. 요게 사격하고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오늘은 Savage Model 이십사, 이십이 그리고 사백십 콤보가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보여드리고 대충 청소해 봤습니다. 또 다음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